네, 안녕하세요. 건강해지는 수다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쇼호스트 이혜린이고요. 제가 지금 기분이 되게 좋아요. 고객님의 건강을 챙겨드릴 수 있게 되었잖아요. 오늘 아침 좀 드셨어요? 아침 저도 못 먹었어요. 저희 아버지도 저희 엄마도 아침을 먹고 가지 못했어요. 되게 더워요. 불 앞에 있는 것도 힘들지만 우리는 출근하다 보면 시간이 쫓길 수밖에 없어요. 좋아요. 출근하는 건 좋지만 그만큼 내 건강을 좀 따져보셨나요? 그래서 제가 아침밥도 챙겨드리고 건강도 챙겨드릴 만한 그런 상품으로 돌아왔습니다. 바로 이롬의 황성주 생식 플러스입니다. 자, 우리 대한민국은요, 생식하면 황성주, 황성주하면 생식이 떠오를 수밖에 없어요. 아마 이런 브랜드 자체가 1999년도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우리나라에 그때 생식이라는 단어 자체가 굉장히 생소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가져온 게 우리 황성주 박사님이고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생식으로 꾸준하게 사랑을 받고 있는 건 요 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생식 가격치고 황성주 박사님 그 이론권 좀 굉장히 비싸요. 아마 생식을 꾸준히 드셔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우리 무궁화가 또 오늘 해내지 않았습니까? 오늘 저희 총 7주분 드려요. 7주분. 고객님 아무리 검색을 하셔도요, 7주분은 나오지 않아요. 7주분은 오로지 저희 무궁화에만 있습니다. 자, 보세요. 자, 이 한 박스가 6주분이에요. 이거 당연히 드리고요. 플러스 1주분 더 갑니다. 1주분 더 가요. 여기서 끝나느냐? 아닙니다. 짠! 텀블러까지 함께 가요. 여기 보시면요, 용량이 얼마나 갔을 때 좋은지까지 쭉 써져 있는 똑똑한 텀블러거든요. 이 똑똑한 텀블러도 함께 하시고요. 지아미나맘님 감사합니다. 무궁화 감사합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옆으로 조금만 가시면 짜잔! 이 국산콩, 이 두유까지 함께 드릴 거예요. 아니 그러면 오늘 주는 게 얼만큼 많이 주는 거야. 국산콩, 제가 지금 이 한아름 손에 보이죠? 이만큼이 고객님 집으로 쭉 가는 거예요. 실제로 근데 이 6주분만 하더라도 가격이 13만 9,800원. 비싸죠. 원래 황성주 생식이 좀 비싸요. 근데 오늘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에서만요, 무배가고요. 10만원대도 아니고요. 69,900원에 이 모든 걸, 지금 손으로 다 펴도 잡지 않는 이 모든 걸 드립니다. 자, 가격적인 혜택 누려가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지아미나맘님 들어오자마자 무궁화 쏴주시는 저런 센스. 네, 너무 사랑하잖아. 우리 지아미나맘님도 오랜만에 봐서 너무 반갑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들어오신 분들 쭉 많아요. 아침 드시고 오신 분이 이 중에 몇 명이나 될까 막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제가 또 드리고 싶은 말씀 하나 더 있어요. 고객님, 선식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선식. 그럼 생식은? 생식도 들어보셨어요?
생식이나 선식이나 비슷하잖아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 생식, 선식 둘 다 떠오르는 이미지가 비슷하잖아요. 그죠? 저도 제 생각도 그래요. 근데 선식과 생식은 그냥 같은 가루가 아닙니다. 감독님, 우리 그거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생식이랑 선수? 선수? <laughs> 선식. 지아미나맘님 감사합니다. 자, 선식가루란요, 수십 가지 곡류, 콩류, 뭐 잎류 등을 볶아요. 가열을 한다는 거죠. 가열을 해서 빻거나 만드는 건데, 보세요, 고객님. 불이 닿이는 순간 영양소는 날아가요. 자, 그럼 생식가루 한번 볼까요? 생식가루는요, 똑같아요. 들어가는 건 똑같은데 어떻게 하느냐? 앞에 생자가 붙잖아요. 말 그대로 생이에요. 씻고 말려서 수분만 건조한 뒤 분쇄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네랄이며 효소며 무기질은요, 오로지 생식 가루에만 들어가 있습니다. 이왕이면요, 무기질, 비타민, 그리고 효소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생식을 드셔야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데 이왕이면 생식으로 선택하세요. 저희 생식이에요. 생식. 황성주 박사님의 생식. 이 안에는 정말 얼마나 많은 것들이 들어가 있는 줄 아세요? 우리 지야맘님이 더 이뻐진 것 같아요 해주셨는데 나 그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감사합니다, 지야미나맘님. 정말요? 저 오늘 조명빨 좀 받는 건가요? 근데 저 요즘 다이어트 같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다이어트의 단점이 요즘은요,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면 제가 20대 후반이라 그런가요? 축축 왜 이렇게 처지나요? 운동 플러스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려고도 좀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 아이 도움 되게 많이 받고 있어요. 이 안에 이 한 컵으로도 얼마나 많은 영양학들이 제대로 밸런스가 잡혀져 있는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생식